오늘 말씀 창세기 사 장 육 절에서 팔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가인은 하나님께 땅의 소산을 제물로 삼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렸습니다. 인류 최초로 하나님께 드린 예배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가인과 그의 제물을 거부하셨습니다. 인류 최초로 드린 예배가 거부당한 것입니다. 가인의 예배는 하나님께 드린 최초의 예배이면서 하나님께 거부당한 최초의 예배이기도 합니다. 가인의 동생 아벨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형을 보고 자신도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양을 치던 아벨은 양의 첫 새끼와 기름으로 예배를 드렸고 하나님은 아벨과 그의 예배를 받으셨습니다. 아벨은 하나님께서 받으신 첫 번째 예배를 드린 사람입니다. 자신과 자신이 드린 예배가 거부당하자 가인은 화가 났습니다. 얼굴색이 변하였습니다. 사실 누구라도 화날 만한 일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질문하겠습니다. 가인은 누구에게 화가 난 것일까요? 아벨일까요? 하나님일까요? 아니면 자기 자신일까요? 가인과 가인의 예배를 거부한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 당연하게 가인은 하나님께 분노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아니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를 드리지 못한 자기 자신에게 분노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인은 동생 아벨에게 분노했고 아벨을 대하는 얼굴색이 변했습니다. 그렇다면 가인이 아벨에 대해서 분노한 이유는 무엇일까? 가인은요, 동생 아벨과 싸워 이겨야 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동생 아벨을 경쟁 상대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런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아벨보다 더 성공하고 더 인정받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라는 마음 가지고 있었음에 분명합니다. 가인은 성공에 대한 욕심이 있는 사람입니다. 야망이 있는 사람입니다. 경쟁하는 사람입니다. 이와 비슷한 인물이 야곱이었습니다. 야곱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야곱은 항상 형 에서를 경쟁 상대로 생각했고 욕심 때문에 야망 때문에 형의 모든 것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기 위해 빼앗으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거짓말하고 속였습니다.
가인은 하나님의 요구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가인은 예배를 이용해서 하나님께 인정을 받고 싶었습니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림으로 하나님께 인정을 받고 싶었고 무엇보다 아벨과의 경쟁에서 이기고 싶었습니다. 나는 아벨보다 나은 사람입니다. 나는 아벨보다 하나님께 더 인정받는 사람이다 드러내고 싶었습니다. 한마디로 가인이 드린 예배는 하나님을 위한 예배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위한 예배, 자신의 성공과 출세를 위한 예배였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가인은 하나님께 드린 예배에서 자신과 자신이 드린 예배가 인정받지 못하게 되자 아벨과의 경쟁에서 내가 패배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아벨에 대해 분노했고 얼굴색이 변하였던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알고 계셨던 하나님은 가인에게 화를 내는 이유, 얼굴색이 변한 이유가 무엇인지를 물으셨습니다. 사실 이러한 하나님의 질문은 가인이 아벨에 대해서 분노하기 전에 자기의 내면을 성찰할 수 있도록 질문을 던지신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아벨에 대해서 화를 낼 필요가 없다. 얼굴색이 변한 일도 아니다. 너의 내면을 들여다보아라. 문제는 너의 욕심, 야망이다 라고 주님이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던지신 질문입니다. 문제는 무엇입니까? 가인의 성공에 대한 욕심이 문제였습니다. 야망, 인정에 대한 욕구가 문제였습니다. 창세기 사 장 칠 절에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선을 행하라 말씀합니다. 선을 행하다로 번역되어진 히브리어 동사 야타브를 살펴보겠습니다. 야타브는 기뻐하다, 행복하다 라는 뜻과 더불어서 고치다, 개선하다, 수정하다 라는 뜻을 함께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가인의 기쁨과 행복이 무엇이었습니까? 성공과 출세, 타인의 인정, 이것이 가인이 기쁨으로 여겼던 것이고 행복으로 여겼던 것입니다. 이겨야 행복합니다. 성공해야 기뻐하는 사람, 그가 가인입니다. 패배하면 불행합니다. 실패하면 슬픈 인생입니다. 가난하면 못 사는 것입니다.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던 가인은 예배를 아벨과의 경쟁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자기의 예배가 하나님에 의해서 거부당하자 나는 아벨과의 경쟁에서 패배했다라고 당연히 믿게 되지요. 그래서 불행합니다. 그래서 기쁨도 없습니다. 가인은 자기의 삶을 돌아보려 하지 않습니다. 선을 행하라 무슨 뜻입니까? 야타부는 고쳐라, 수정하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너의 삶을 돌아보라, 너의 삶을 성찰하라 주님이 말씀하셨는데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가인이 거부합니다. 나를 고치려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내가 옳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기의 삶을 돌아보려 하지 않습니다. 나는 옳아, 내가 생각하는 것이 맞아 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나를 개선하려고, 나를 고치려고 노력하지 않습니다. 반면에 아벨의 기쁨이 무엇입니까? 아벨의 행복은 욕심도 없고 경쟁도 없는 삶 그 자체입니다. 이런 사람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이래도 감사, 저래도 감사. 이래도 기쁨이고 저래도 기쁨입니다. 어떤 일이 생겨도 신약적 고백에 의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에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라는 고백으로 감사하며 살았음에 분명합니다. 이것도 감사 저것도 감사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과 경쟁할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더 가지기 위해서 욕심 부릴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경쟁하지 않는 사람, 욕심이 없는 사람은 언제나 타인을 존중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서 배우려고 하는 열려진 마음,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런 사람이 아벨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선을 행하지 않으면, 야타부가 없으면 죄의 지배를 받게 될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이 구절에서 성경에서 제일 처음 죄라는 단어가 언급되고 있습니다. 죄를 짓는다라는 뜻으로 번역되어진 히브리어 동사가 하타입니다. 하타는 방향성을 잃어버린 화살을 말합니다. 과녁을 향해 날아가지 못하는 화살을 말하는 단어가 하타입니다. 그것이 죄입니다. 죄가 무엇입니까? 가야 할 길을 가지 못하는 방향성을 잃어버린 삶, 그것이 성경이 말하는 죄입니다. 가인은 어느 순간 삶의 방향성을 잃어버렸습니다. 가인은 왜 삶의 방향성을 잃어버렸습니까? 욕심과 야망 때문입니다. 동생 아벨과 경쟁하며 다투고 미워하고 있기 때문에, 성공과 인정을 받기 위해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삶의 방향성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공동번역으로 읽습니다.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고 죄가 자라면 죽음을 가져옵니다.
잠언 이십팔 장 이십오 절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욕심이 많은 자는 다툼을 일으키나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풍족하게 되느니라. 욕심을 가지면 하나님이 보여주신 삶의 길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욕심은 사람도 죽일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도 죽일 수 있는 것이 욕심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욕심을 버리지 않으면 시기하고 질투하고 경쟁합니다. 욕심이 있으면 하나님 말씀도 들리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동생 아벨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 가인은 어떻게 합니까? 동생 아벨을 죽입니다. 가인의 마음에 있는 욕심 때문에 죄의 영향력이 커지고 있었습니다. 그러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드리는 예배, 주님이 받으실 수 없는 예배입니다. 하나님은 가인에게 마음속의 죄를 다스려야 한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가인의 마음속에 자리 잡은 미움, 경쟁, 욕심을 비워내고 하나님께 예물을 드려야 한다고, 예배를 드려야 한다고 주님께서 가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가인을 위한 사랑과 배려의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십시오. 하나님이 아벨과 대화하신 기록은 성경에 없습니다. 반면에 하나님은 가인과 대화하시고 친절하게 말씀하시면서 가르쳐 주십니다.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배려와 사랑입니다. 하지만 가인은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고 보여주신 삶을 거부합니다. 가인은 자신의 욕심과 야망, 성공을 지지하고 도와주는, 자신의 뜻대로 움직여주는 하나님을 원했습니다. 인류 최초의 예배자인 가인은 많은 양의 곡식을 하나님께 드렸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이 자기의 정성과 열심을 보고 자기를 인정해주고 축복해주기를 원했습니다. 그러한 하나님을 자기는 믿고 싶었던 것입니다. 자기의 야망을 이루어주는, 자기의 욕심을 채워주는 그러한 하나님을 믿고 예배했는데 그 예배가 거부당하자 가인은 아벨과의 경쟁에서 나는 패배했다라고 믿었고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동생 아벨을, 사람을 죽이는 인류 최초의 살인자가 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십시다. 동생 아벨을 죽인 가인은 나의 자화상일지도 모릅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고 예배하고 있지만, 교회도 다니지만 하나님 말씀에 관심이 없고 오로지 성공과 출세에만 관심을 가지고 욕심부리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의 삶을 성찰할 필요가 있습니다. 욕심 때문에 다른 사람과 경쟁하고 미워하고 있지는 않은지, 말로 다른 사람을 죽이고 있지는 않은지, 말로 사람을 비난하고 욕하며 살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의 삶을 돌아보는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진정으로 우리 삶의 기쁨과 행복이 무엇인지를 저희로 하여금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욕심 가지고 야망 가지고 다른 사람을 죽이며 좀 더 성공하는 것이, 좀 더 부자가 되는 것이 진정한 행복일까 기쁨일까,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시고, 나는 지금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삶을 향해 가고 있는지, 혹시라도 삶의 방향성은 잃어버린 것은 아닌지 우리 삶을 돌아보는 성찰의 은혜가 저희 모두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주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욕심 부리지 않고 주님 뜻대로 살아가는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